인생이란 참 잔혹합니다. 사랑한다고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고 모든 것을 바친 자식들에게는 외면당하죠. 하지만 때로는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 기적 같은 만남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오늘은 한 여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65세 혜숙. 평생 남을 위해 살다가 병실에서 홀로 죽음을 기다려야 했던 여인. 그런 그녀 앞에 나타난 한 남자. 그는 누구였을까요? 때로는 운명이라는 것이 정말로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가장 어둠이 짙을 때 가장 밝은 빛이 찾아오듯 말이죠. 1978년 3월, 25살 혜숙에게는 잊을 수 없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새로 입사한 보험회사에서 처음 마주친 그 남자. 김민호. 30살의 그는 경리과 대리였고 혜숙은 일반 사무직 신입사원이었죠. 첫 출근 날 복사기 사용법을 몰라 헤매고 있을 때 민호가 다가왔습니다.
신입사원이시죠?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목소리부터가 달랐습니다. 따뜻하고 신사적이었죠. 이거 복사기인데. 처음 써봐서요.
아, 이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보세요.
민호는 정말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어깨가 살짝 닿을 때마다 혜숙의 심장은 두근거렸죠. 고맙습니다, 선배님.
민호라고 불러도 돼요.
그때부터였습니다. 혜숙의 일상이 달라지기 시작한 것은 매일 아침 회사에 나가는 것이 즐거워졌고 민호와 마주치는 순간들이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시간이 되었죠.
혜숙 씨, 점심 같이 드실래요? 근처에 맛있는 냉면집이 있어요.
네, 좋아요. 점심시간마다 함께 식사를 하고 퇴근 후에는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혜숙 씨는 취미가 뭐예요?
책 읽는 걸 좋아해요. 소설 특히요.
저도 책 좋아해요. 다음에 좋은 책 있으면 빌려주세요.
서로에 대해 알아가면서 두 사람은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3개월 후 민호가 먼저 고백했습니다. 회사 근처 공원에서 산책을 하던 중이었죠.
혜숙 씨. 아니, 혜숙아. 나 고백할 게 있어.
네.
나 너를 좋아해. 처음 본 순간부터 계속 생각났어.
혜숙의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습니다. 선배님.
민호 오빠라고 불러줘. 그리고 나와 사귀어 줄래?
네. 좋아요. 그때부터 1년 반 동안은 정말 달콤한 연애의 시간들이었습니다. 주말마다 데이트를 했습니다. 영화관, 놀이공원, 한강공원.
혜숙아, 저기 봐. 커플들이 참 많네.
우리도 저런 커플 중 하나예요.
그래, 우리가 제일 행복한 커플이야.
민호는 정말 로맨틱했습니다. 혜숙의 생일에는 장미꽃 한 다발과 함께 편지를 써주었죠.
사랑하는 혜숙에게. 당신을 만난 건 내 인생 최고의 행운입니다. 평생 당신만 사랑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에는 목걸이를 선물해 주었습니다.
예쁘지? 당신 목에 어울릴 것 같아서 골랐어.
너무 비싼 것 같은데.
당신을 위해서라면 뭐든 아깝지 않아.
혜숙은 정말 행복했습니다. 이런 게 진짜 사랑이구나 싶었죠. 1979년 가을, 민호가 드디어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레스토랑에서였죠.
혜숙아, 내가 할 말이 있어.
네, 오빠. 민호는 무릎을 꿇고 반지를 내밀었습니다.
김혜숙, 나와 결혼해줘. 평생 너만 바라보며 살 거야. 너 없으면 나는 살 수 없어.
오빠.
대답해줘. 나와 결혼해줄래?
네. 네. 좋아요. 레스토랑 안에 모든 사람들이 박수를 쳐주었습니다. 혜숙은 눈물을 흘리며 행복해했죠.
사랑해, 혜숙아.
저도 사랑해요, 오빠. 1980년 4월, 화사한 벚꽃이 흐드러진 교회에서 두 사람은 영원을 맹세했습니다.
신부님 앞에서 약속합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건강할 때나 아플 때나 서로 사랑하며 평생을 함께하겠습니다.
하얀 드레스를 입고 버진로드를 걸을 때 혜숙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신부였습니다. 하지만 결혼식이 끝나고 신혼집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민호가 한 말은 혜숙을 당황스럽게 했습니다.
여보, 미안한데 어머니가 함께 사시기로 했어. 혼자 계시기엔 너무 외로우시대.
네. 그런 이야기는 처음 듣는데요. 결혼 전에 말씀해 주셨으면.
미안해. 갑자기 결정된 일이라. 당신도 이해해주겠지? 어머니 혼자 두고 신혼생활만 할 수는 없잖아.
신혼집에 도착하자마자 기다리고 있던 시어머니의 첫마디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어머, 혜숙이 왔구나. 그런데 화장이 너무 진하지 않니? 우리 집 며느리가 이렇게 요란하면 어떡해?
어머니, 결혼식 화장이라서 좀 진한 거예요.
결혼식이 끝났으면 지워야지. 앞으로는 단정하게 해라. 우리 집안 체면이 있으니까.
민호는 어머니 편만 들었습니다.
여보, 어머니 말씀이 맞아. 너무 진한 것 같기도 하고.
그날 밤, 혜숙은 민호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여보, 어머님이 좀 저한테 차갑게 하시는 것 같아요.
뭔 소리야? 어머니가 얼마나 좋은 분인데. 당신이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하지만
어머니는 원래 직설적으로 말씀하시는 분이야. 나쁜 뜻이 아니니까 이해해줘.
이때부터 혜숙의 진짜 결혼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매일 새벽 6시에 혜숙을 깨웠습니다.
혜숙아, 일어나라. 며느리가 시어머니보다 늦잠 자는 법이 어디 있니?
아침상 차리기부터 시작해서 하루 종일 쉴 틈이 없었습니다.
밥 짓고 국 끓이고 반찬도 여러 가지 해놔야지. 우리 민호는 입이 까다로워.
시어머니의 잔소리는 하루 종일 계속되었습니다.
밥이 왜 이렇게 되었니? 어제보다 더 맛없네. 우리 민호가 좋아하는 간은 이게 아닌데.
어머니, 제가 다시 해드릴게요.
다시 하기는 이미 다 해놨는데 뭘 다시 해. 정말이지 답답해서. 시집와서 밥도 제대로 못하면 어떡해.
빨래를 해도 청소를 해도 항상 문제였습니다.
빨래는 또 왜 이렇게 구겨졌어? 다리미질도 제대로 못하니? 청소는 했니? 구석구석 먼지가 그대로 있네. 눈이 있어 없어.
시어머니는 친구들이 놀러 올 때마다 혜숙을 더욱 구박했습니다.
우리 며느리는 아직 많이 부족해요. 집안일도 서툴고 가르쳐줘도 잘 못 따라와서 답답해요.
친구들 앞에서도 혜숙을 깎아내리는 시어머니를 보며 혜숙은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명절 때는 더욱 힘들었습니다. 시댁 친척들이 모두 모이면 혜숙은 부엌에서 나올 수가 없었거든요. 새벽 4시부터 일어나서 30명 분량의 음식을 준비해야 했습니다.
혜숙아, 저는 몇 개나 부쳤니? 부족하면 어떡해. 잡채는 간이 맞나 맛봐라. 나물도 여러 가지 해야지. 명절인데 이것밖에 없으면 창피해.
친척들은 혜숙을 마치 투명인간 취급했습니다.
우리 막내 며느리 혜숙이가 음식 잘해요?
글쎄요. 아직 많이 부족해요. 솜씨가 영 시원찮아서.
요즘 젊은 애들은 다 그래요. 집안일은 못하고.
혜숙은 부엌에서 그 말들을 들으며 눈물을 삼켜야 했습니다. 더 가슴 아픈 것은 남편 민호의 변한 모습이었습니다. 연애할 때 그렇게 다정했던 남자는 어디 갔을까요?
당신이 좀 더 노력해봐. 어머니 말씀이 틀린 말은 아니잖아.
여보, 저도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새벽부터 밤까지.
그런 식으로 말하니까 어머니가 더 속상해 하시는 거야. 좀 더 겸손하게 해.
제가 뭘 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어머니를 기쁘게 해드리려고 노력해야지. 지금까지 한 게 노력이야?
민호는 점점 어머니와 혜숙 사이에서 어머니 편만 들었습니다. 사랑한다고 했던 남편이 이제는 자신을 이해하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결혼 15년이 지나면서 혜숙은 깨달았습니다. 이 결혼에서 사랑은 이미 끝났다는 것을. 민호는 점점 집에 늦게 들어왔고 주말에도 골프나 회사 모임이라며 자리를 비웠죠.
요즘 경쟁이 치열해서 더 노력해야 해. 승진하려면 인맥 관리도 중요하고.
그래도 가족과 보내는 시간도 필요하지 않을까요?
당신은 몰라? 바깥 세상이 얼마나 치열한지? 집에서 편히 있으면서 뭘 한다고.
1995년 어느 날 혜숙은 우연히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민호가 젊은 여자와 함께 레스토랑에서 나오는 모습을 본 거죠. 그것도 손을 잡고. 설마, 설마 그럴 리가. 하지만 며칠 뒤 민호의 핸드폰에서 확인한 메시지들은 현실이었습니다.
여보, 오늘 못 만나서 아쉬워. 다음에 꼭 시간 내줘.
당신 생각에 잠이 안 와? 빨리 보고 싶어.
혜숙의 손이 떨렸습니다. 15년간의 결혼 생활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죠. 그날 밤 혜숙은 민호를 기다렸습니다. 당신, 이게 뭐예요? 민호는 처음에는 발뺌했습니다.
뭔 소리야? 그냥 회사 동료야.
회사 동료가 이런 문자를 보내요? 여보, 사랑해라는 문자를요?
그건
15년 동안, 15년 동안 당신 어머니 밑에서 온갖 구박받으며 살아온 게 내 잘못이라는 거예요. 결국 민호는 실토했습니다.
미안해. 하지만 나도 어쩔 수 없었어. 집에 오면 어머니 눈치, 당신 눈치. 숨 막혀서 견딜 수가 없었어.
그래서 바람을 피운 거예요.
집 분위기가 너무 무거워. 나도 숨 쉴 곳이 필요했어.
그 순간 혜숙은 깨달았습니다. 이 남자는 처음부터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한 적이 없었다는 것을. 2003년 결혼 23년 만에 혜숙은 결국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민호가 먼저 이혼을 요구했을 때 혜숙은 의외로 담담했습니다. 알겠어요. 하지만 아이들은 제가 키울게요. 이혼 후 혜숙의 삶은 오직 두 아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큰아들 현수는 고등학교 2학년, 둘째 현민이는 중학교 3학년이었죠. 혜숙은 하루에 세 군데 일을 했습니다. 낮에는 마트 계산원, 저녁에는 식당 설거지, 새벽에는 신문 배달까지. 엄마가 조금 힘들어도 괜찮으니까 너희들만 열심히 공부해라. 주말에도 쉬지 않고 일했습니다. 아이들 학원비, 학비가 만만치 않았거든요. 새 옷 한 벌 사는 대신 아이들 옷을 사주고 맛있는 것 먹는 대신 아이들 용돈을 더 줬죠. 엄마는 괜찮아. 너희들만 잘 되면 그게 최고야.
2023년 10월 혜숙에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복통으로 응급실에 실려간 후 받은 진단 결과 위암 3기.
환자분, 지금까지 너무 무리하셨나 봅니다. 스트레스와 과로, 불규칙한 식사가 원인으로 보입니다.
의사의 말이 무슨 뜻인지 혜숙은 너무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20년간 아이들을 위해 자신을 혹사시킨 결과였죠. 수술과 항암 치료를 받아야 한다는 말에 혜숙의 첫 번째 걱정은 치료비였습니다. 의사 선생님, 치료비가 대략 얼마나 들까요?
보험이 적용되지만 본인 부담금만 해도 최소 1,000만 원은 들 것 같습니다.
혜숙의 통장 잔고는 고작 200만 원. 평생 모은 게 그게 전부였습니다. 아이들에게 연락했을 때의 반응은 예상했던 그대로였습니다.
엄마, 큰일이네요. 정말 놀랐어요.
그래서 치료비는?
하지만 저희도 애들 학비며 집 대출이며 당장은 여유가 없어서요. 어머니, 걱정 마세요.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것도 있다던데. 저희가 알아볼게요.
그럼 와서 간병은?
저희가 번갈아 가면서. 아, 그런데 이번 주는 애들 시험이라 좀 힘들고요.
결국 혜숙은 혼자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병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혜숙은 생각했습니다. 평생 누군가를 위해 살았는데 정작 나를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구나. 이렇게 혼자 죽어가는 건가. 그때 옆 침대에서 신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아휴, 아파라.
비슷한 나이의 여자분이 누워 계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영자예요. 당뇨 합병증으로 입원했어요.
저는 김혜숙입니다. 위암이에요. 두 사람은 금세 친해졌습니다. 비슷한 처지였거든요.
우리 참 비슷한 처지네요. 저도 혼자 왔어요. 남편은 작년에 세상 떠났고.
저도 혼자예요. 이혼한 지 20년 됐어요.
자식들은 있으신데 안 와요?
있긴 한데 바쁘다고 하네요. 언니는요? 저도 아들 둘이 있는데 사정이 비슷해요. 두 여인은 서로의 외로움을 나누며 조금씩 위안을 얻었습니다. 며칠 후 영자 씨에게 면회객이 왔습니다. 정말 잘생기고 다정해 보이는 50대 중후반의 남자분이었죠. 병실 문을 열고 들어오는 순간부터 그 남자분의 모든 행동이 특별했습니다.
영자야, 오늘 컨디션은 어때? 많이 좋아졌어?
목소리부터가 달랐습니다. 걱정과 사랑이 가득 담긴 진심이 느껴지는 목소리였죠. 그는 영자 씨 곁에 앉자마자 자연스럽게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이마에 손을 대어 열을 재어보았죠.
열은 없네, 다행이야. 밤에 잠은 잘 잤어?
어제 좀 뒤척였어.
옆구리가 좀 아파서. 그러자 그는 즉시 일어나 간호사를 불렀습니다.
간호사님, 제 누나가 옆구리 통증을 호소하는데 진통제 좀 주실 수 있을까요? 언제부터 아팠는지 체크해 주세요.
그리고는 영자씨 등 뒤에 베개를 더 받쳐주며 편한 자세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좀 낫지? 불편하면 언제든 말해. 베개 하나 더 가져올까?
가방에서 꺼낸 것은 직접 끓인 미역국이었습니다.
누나가 미역국 좋아한다고 해서 새벽 5시에 일어나서 끓였어. 멸치 우린 거 알지? 누나 입맛에 맞게 간도 연하게 했고.
혜숙은 지켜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병원 음식을 못 먹는다고 하자 진짜 새벽에 일어나서 요리를 해온 거였어요.
따뜻할 때 먹어야 맛있어. 내가 떠먹여 줄까?
아니야, 내가 먹을 수 있어.
천천히 먹어. 급하게 먹으면 소화 안 돼. 맛은 어때?
한 숟가락씩 먹는 영자씨를 지켜보며 흐뭇해하는 그의 모습. 그는 영자씨만 챙기는 게 아니었습니다. 혜숙에게도 놀라울 정도로 친절했거든요.
혜숙 누님, 오늘은 좀 어떠세요? 제가 미역국 많이 끓였는데 드실래요? 영자 것이랑 같이 끓인 거예요.
혜숙은 당황했습니다. 아니에요. 저는 괜찮아요. 영자 언니 것만 드세요.
아닙니다. 충분히 많이 끓였어요. 환자분들은 영양가 있는 음식 드셔야죠. 병원 음식만으로는 부족하잖아요.
그는 정말로 혜숙에게도 따뜻한 미역국을 챙겨주었습니다. 다음 날에는 과일을 깎아서 가져왔습니다.
혜숙 누님, 사과 좋아하세요? 제가 껍질 벗겨서 가져왔어요. 토끼 모양으로 깎았는데 예쁘죠?
이런 걸 왜 저한테까지.
환자분은 비타민 섭취가 중요해요. 사과에 비타민C가 많거든요.
그 다음 날에는 죽을 끓여왔습니다.
위암 환자분에게는 죽이 좋다고 해서 호박죽인데 소화 잘 되실 거예요. 단호박으로 끓여서 달콤해요.
매일매일 이어지는 그의 배려에 혜숙은 감동받았습니다. 어떤 날은 책을 가져와서 읽어주기도 했습니다.
심심하실 텐데 제가 소설책 읽어드릴까요? 목소리가 좋다는 소리 들어서.
정말 괜찮아요. 저 때문에 너무 신경 쓰시는 것 같아서.
아니에요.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영자도 좋아하고요.
혜숙은 점점 더 부러워졌습니다. 정말 좋은 남편을 두셨네. 부인뿐 아니라 같은 병실 환자까지 이렇게 챙겨주다니. 세상에는 정말 다정한 사람도 있구나. 내 전 남편과는 정말 천지 차이네. 그런데 며칠 뒤 혜숙은 깜짝 놀랄 일을 목격했습니다. 그 남자분이 영자 씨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거든요. 누나, 내일은 좀 늦을 것 같아. 회사 중요한 회의가 있어서. 미안해. 누나. 혜숙은 귀를 의심했습니다. 누나라고.
했나? 그때 영자 씨가 웃으며 설명해 주었습니다.
아, 혜숙 언니가 궁금해하시는군요. 이 사람이 제 쌍둥이 동생 준호예요. 남편 아니고요.
혜숙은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쌍둥이 동생이요? 남편이 아니라?
네, 쌍둥이인데 제가 1분 먼저 태어났거든요. 그래서 준호가 저를 누나라고 불러요.
영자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우리 준호가 정말 착하죠? 어릴 때부터 누나바라기였어요. 제가 아프다고 하면 세상에서 제일 걱정하고.
준호가 쑥스럽게 웃었습니다.
누나가 과장하네. 당연한 거죠. 과장이 아니야. 내가 결혼할 때도 울면서 반대했잖아. 누나 뺏긴다고.
혜숙은 점점 더 놀라워했습니다. 쌍둥이 누나를 이렇게까지 챙기는 남자가 있다니. 준호가 정중하게 혜숙에게 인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준호라고 합니다. 누나가 혜숙 언니 이야기 많이 해주셔서 뵙고 싶었어요.
혜숙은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습니다. 남편인 줄 알고 부러워했던 자신이 너무 민망했거든요. 아, 부끄러워. 쌍둥이 남매였구나. 내가 괜한 생각을 했네. 그런데 왜 이렇게 안도가 되지? 혜숙 자신도 모르는 이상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왜 그 남자가 영자 씨의 남편이 아니라는 사실에 이렇게 마음이 편해지는 걸까요? 이 만남이 혜숙의 인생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